자, 요 농약병이 돈이 됩니다. 자,
키로에 1,600원입니다.
저희가 동생이랑 고래왕과 함께 2년여 동안 모은 농약병을 오늘 팔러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농수로입니다. 네, 오늘은 그 겨울에 할 일이 없습니다. 네, 양파를 다 심어놨고 양파는 밭에서 잘 크고 있고요. 2년 정도 고래왕과 함께 농사를 지면서 모아놨던 농약병을 오늘 팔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농약병은 살충제병과 살충제병, 네, 뭐 살균제병, 네, 이렇게 다 있거든요. 근데 그 영양제병 있죠. 영양제병은 안 받습니다. 네, 영양제병은 안 받고 이렇게 농약만 들어있는 제초제병이라든지, 네, 이런 병들을 받고요. 이 그 농약병이 그 키로에 1800, 좌우지간, 네, 1800, 그 키로에 얼마라고?
1,680원.
아, 예. 그 플라스틱병은 키로에 1680원. 네, 그리고 이 봉다리 농약병은 이 봉지 농약이죠. 일명 봉다리 농약병이라고 그러죠. 이 봉지 농약병은 얼마라고?
3,680원.
3680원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그 이렇게 제가 다 수거를 해서 그 분리까지 다 했습니다. 분리까지 다 해서 오늘 한번 팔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몇 년 전에 팔았을 때, 그 몇 년 전에 팔았죠?
예. 한 3년 되었습니다.
3년 전인가요?
예.
이거 그러면 이거 지금 우리가 2년 못한 거구만.
예.
이것이 얼마 안 되네요.
얼마 안 됩니다, 이거.
네, 영업을 안 해본 지 오래되어 버려갖고, 네, <laughs> 몸이 아픈 관계로 제가 농약 영업을 잘 안 한 관계로, 네, 얼마 안 되네요.
몸이 아프고 관계로. 예, 잘 안 합니다.
그때는 우리 얼마였죠? 팔아서 다 팔아갖고 장려금까지.
그때는 한 150만 원 나왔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꿀팁이 뭐냐면 이걸 팔면은 장려금이 나옵니다. 장려금이 얼마나 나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100만 원치 팔면 50만 원이 나옵니다.
네,
50%가 또 나옵니다.
그러죠.
그러니까
만약에 100만원을 팔면
150만 원을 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죠. 150만원이 나옵니다. 네, 장려금을 주는 이유가 뭘까요?
이제 환경에 의해서 아무데나 버리지 말고
네. 네. 아무데나 버리지 말고, 네, 환경공단에다가, 네, 수거를 해라.
환경공단에다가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장려금을 준다고 합니다. 맞는 소리죠.
네.
네, 근데 약병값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네, 플라스틱이 얼마라고요?
<laughs> 1680원입니다.
비닐 봉다리는
3680원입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한번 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많이 나오면 가격이 내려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 무안군에는 환경공단이 어디 있죠?
무안군에는 없고 함평군 엄다면으로 가야 됩니다.
네, 네. 함평구 엄다면으로, 네, 가서 저희가 한번 약병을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까?
한 60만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60만원에다가 장려금 30만원 추가해서 90만원 예상해 봅니다.
90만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확하게 5대5로 뿜빠이가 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릅니다.
안 나올, 일단 가서 키로를 대봐야 되기 때문에. 네.
10% 감해 봅니다.
네, 10%, 아, 또 거기서 10% 감아나요?
<laughs> 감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시죠. 네, 뭔 커피를 맛있게 먹냐?
커피 한잔 하십시오.
아, <laughs> 뭔 커피를 맛있게 먹냐? 여간 더 맛있게 먹네요. <laughs> 네. 네, 여기는 함평에 위치한 한국환경공단입니다. 네, 고래왕과 함께 약병을 팔고 왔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수익 공개를 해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봉지류가 키로 가격이 3,680원. 네, 3,680원이래요. 3,680원 곱하기 9kg. 9kg는 33,120원. 33,120원.
원. 네, 맞습니다. 네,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저희 제 차에 싣고 갔던 약병이 160kg가 나왔습니다. 네, 170kg가 나왔는데 10kg 감량 때리고 160kg. 네, 더하기 우리 고래왕차에 싣고 갔던 게 200kg가 나왔는데 200kg 나왔는데 10kg 감량을 해서 190kg, 350kg 나왔어요. 오, 플라스틱 병 350kg 곱하기 1680원이 아니라 1600원이라 하더라고요. <laughs> 네, 키로에 1600원. 네, 1600원. 1600원은 56만원. 네, 56만원. 오, 56만원이 나왔습니다. 56만원. 병은 56만원, 봉지는 33,120원. 33,120원은 593,120원. 593,120원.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네, 바로 장려금이 들어옵니다. 장려금이 들어오니까 여기서 나누기 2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29만 6천원. 네, 29만 6천원인데 29만 6천원 더하기 59만 3천원. 59만 3,120원은 88만 9,680원. 이야, 88만 9,680원이, 박수 주셔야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직 그 봉지류가 톤백 하나 더 있거든요. 톤백 하나 더 있는데, 네, 그걸 팔게 되면은 100만원 돈 넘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2년 동안 고래왕과 함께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서 모았던 농약병이, 네, 또 이렇게 큰 돈이 됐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도 지금 바로 농약병을 한국환경관리공단에, 네, 갖다 드리면은 돈으로 바꿔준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농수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